안녕하십니까? 아빠가 알려주는 수학의 빨간아빠입니다. 중학교 삼 학년 수학 학교 시험에 꼭 나오는 유형, 무리수를 수직선 위에 나타내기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문제입니다. 자, 그림에서 사각형 에이비씨디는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인데요. 선분 비디와 선분 비피의 길이가 같고요. 선분 에이씨와 선분 에이큐의 길이가 같을 때 두 점 피큐에 각각 대응하는 수 에이비에 대하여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여라. 자, 이와 같은 문제인데요. 자, 우리 무리수의 정의를 배우고 무리수를 수직선 위에 나타내기라고 하는 개념을 배우고 나면 반드시 출제되는 문제가 바로 이 문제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먼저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어떻게 구하셨습니까? 그렇다면 지금부터 저와 함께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를 다시 한번 보면 다음과 같은 그림에서 어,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정사각형이라고 주어져 있죠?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요. 음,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이고 두 선분 비디와 비피의 길이가 같고 에이씨와 에이큐의 길이가 같습니다. 이때 두 점 피큐에 대응하는 수 에이비를 먼저 찾아내셔야 되겠죠? 오케이. 자, 풀어보도록 할까요?
제일 먼저 일단 이 그림도 출제가 많이 되지만 어떤 그림도 출제가 많이 되냐면요. 다음과 같은 그림도 많이 나옵니다. 자, 이거거든요. 하지만 우리 두 그림이 서로 다른 그림이 아니라는 걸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즉, 두 그림은 같은 그림, 그림이다. 같은 거다, 같은 거. 어, 같은 거다. 이걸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오른쪽에 있는 그림을 먼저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 잘 보시면 일단 바깥쪽에 있는 이 사각형이 있죠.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이 사각형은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사각형이죠. 그렇기 때문에 넓이가 얼마냐면 넓이가 사가 되겠죠. 넓이가 사. 자, 이때 정사각형의 각변의 중점을 연결해서 만든 사각형이 사각형 에이비씨디죠. 따라서 이 가운데 있는 이 사각형은 바깥쪽에 있는 사각형의 넓이의 정확하게 절반이 돼서 이 사각형의 넓이는 이가 됩니다. 맞죠? 자, 이때 이 부분, 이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의 한 변의 길이는 이의 양의 제곱근이 돼서 루트 이죠. 왜냐하면 정사각형의 넓이는 한 변의 길이의 제곱해서 구하는데 루트 이의 제곱이 이가 되기 때문에 아하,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루트 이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됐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사각형의 각변의 중점을 연결하여 만든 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루트 이다. 이런 그림을 현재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그림에서 이 부분만, 이쪽 부분만, 이쪽 부분만 확대해서 그린 게 뭐냐면 바로 이 그림이라고요. 똑같은 거죠. 이 부분을 확대한다는 것은 이 사각형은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이죠. 바로 이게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이고요. 자, 선분 에이씨와 선분 비디는 이 대각선, 이 정사각형의 대각선인 거죠. 이 길이가 루트 이니까 이 길이도 루트 이고요. 마찬가지 이 길이도 루트 이일 거니까 이것 또한 루트 이가 되겠죠. 되셨습니까? 오케이. 따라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정리하면 다음과 같은 거예요. 자, 이쪽 그림에 이제 충실합시다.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오른쪽 그림도 나오지만 이 그림도 아주 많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이 그림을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면, 자, 이 그림에서 알 수 있는 첫 번째 사실이 무엇이냐? 첫 번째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사실은. 한 변의 길이가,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의 무엇이? 대각선의 길이가 대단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얼마라고요? 루트 이라고요. 따라서 이 그림상에서 어떤 선분과 선분 에이씨와 또 어떤 선분, 선분 비디의 길이가 루트 이다. 이게 일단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정보가 되겠습니다. 이거 알고 계시면 돼요. 아시겠어요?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 우리 원을 하나 그려볼까요? 그럼 원은 어떻게 그립니까? 우리 친구들 원은 다음과 같이 그리잖아요. 원의 중심이 있으면 반지름 이렇게 잡고 이렇게 컴퍼스를 이용해서 그리면 이게 원이잖아요. 이때 원의 중심에서 원 위에 있는 모든 점과 연결한 선분의 길이는 원의 반지름의 길이로 같기 때문에 잘 보시면 이 점을 중심으로 하고 이 길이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이렇게 그렸다고 가정하면 이때 이 점도 원 위의 점이기 때문에 선분 에이씨와 선분 에이큐의 길이가 어떨까요? 같겠죠. 얼마로 같죠? 바로 루트 이로 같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점 B를 중심으로 하고 비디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이렇게 그리면 점 P도 원 위의 점이기 때문에 원의 중심인 B에서 P까지의 길이와 D까지의 길이는 역시나 반지름의 길이로 같습니다. 얼마로 같아요? 루트 이로 같습니다. 되셨나요? 어, 그래서 이 그림에서 이게 중요하다는 거. 두 번째, 두 번째 쓸데없는 거 날려버리고, 자, 두 번째 뭐가 중요하다고요? 아, 이 그림에서 선분 에이큐와 선분 에이씨의 길이가 같다. 루트 이로. 마찬가지 선분 비피와 선분 비디의 길이가 같다. 얼마로? 루트 이로. 됐죠? 그러면 이제 우리는 세 번째 점 P하고요, 점 Q의 좌표를 구해낼 수 있습니다. 자, 점 P에 대응하는 수를 먼저 찾아보면 핵심이 다음과 같습니다. 기준점이 뭐냐면 기준점이 이거였었죠. B로부터 왼쪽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루트 이만큼 떨어져 있는 수가 P죠. 다시 한번 점 P라고 하는 수는 B로부터 왼쪽으로 루트 이만큼, 왜 이 길이가 루트 이였으니까 루트 이만큼 떨어진 점이 P라고요. 그러니까 점 P에 대응하는 수는 점 B로부터 점 B에 대응하는 수가 얼마? 마이너스 일. 왼쪽으로, 왼쪽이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얼마만큼? 루트 이만큼 떨어진 수가 되기 때문에 점 P에 대응하는 수는 마이너스 일 빼기 루트 이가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점 Q의 좌표를 찾아볼까요? 그럼 점 Q의 좌표는 기준이 되는 수가 A예요. 왜 A가 되는지는 아까 설명을 드렸죠? 원을 그렸으니까. A로부터 어느 쪽의 방향으로? 오른쪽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루트 이만큼 떨어진 점이 Q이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말, 말을 식으로 써주는 거죠. A로부터 A에 대응하는 수가 마이너스 이, 오른쪽으로 플러스 얼마만큼? 루트 이만큼 떨어진 수를 우리는 점 Q에 대응하는 수라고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방금 전에 했던 그걸 우리가 정리하면 다음과 같죠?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아, 앞에 썼던 이거는 뭐가 되는 거죠? 아, 기준이 되는 수구나. 기준이 되는 수를 먼저 쓰는구나. 기준이 되는 수라는 것은 원을 그리는 그 수가 되는구나. 그 다음 두 번째는 마이너스 또는 플러스인데, 아, 이거는 방향을 결정해 주는구나. 방향을 결정해 주는구나. 어떤 방향이냐면 오른쪽이면 플러스요, 왼쪽이면 마이너스요. 이걸 결정해 주는 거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수는 얼마가 써져주면 루트 이를 적어주면 되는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겁니다. 간단하죠? 자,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제가 한 번 더 연습을 해볼까요? 여기 있는 수를 살짝 바꿔볼게요. 해봅시다. 이거 대단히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연습 더 해보는 거야. 이번엔 이게 플러스 이, 플러스 삼, 이게 플러스 사, 플러스 일이라고 해볼게요. 이때 P하고 Q에 대응하는 수를 한번 찾아봅시다. 간단한 거예요. 자, 연습해봅시다. P라고 하는 것은 누구로부터? B로부터. 어느 쪽 방향? 왼쪽 방향. 얼마만큼? 루트 이만큼. 적어볼까요? B로부터 왼쪽으로 루트 이만큼. 아, 쉽네. 자, 점 Q도 마찬가지 해볼까요? 점 Q는 어디로부터? A로부터. 어느 쪽 방향? 오른쪽 방향. 얼마만큼? 루트 이만큼. A로부터, 이로부터. 어느 쪽 방향? 오른쪽 방향. 얼마만큼? 루트 이만큼. 그래서 우리는 Q에 대응하는 수가 이 플러스 루트 이가 됩니다. 자, 연습 되셨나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 답 구할 차례 마지막으로 답만 구하면 되겠네요. 점 P에 대응하는 수와 점 Q에 대응하는 수를 찾아냈으니까 A와 B를 모두 더하라. 자, 더해볼까요? 더하시면 어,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이가 없어지면서 마이너스 일 더하기 마이너스 이가 돼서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삼이 된다. 이렇게 우리는 구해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학교 시험 문제에서는요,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에 관련된 문제가 출제가 되기도 하지만 어떤 문제도 출제가 되냐면 이렇게 생긴 이렇게 생긴 문제도 상당히 많이 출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만 간단히 짚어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의 특징은 뭐냐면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이 두 개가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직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인데 다른 말로 하면 가로의 길이가 이고요. 세로의 길이가 일인 거예요. 이때 이 대각선의 길이는 얼마냐면 루트 오입니다. 자, 우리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는 루트 이. 이와 일로 이루어진 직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는 루트 오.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그 뒤에 기준이 되는 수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대신에 이런 그림이 제시가 되면 루트 오로 바꾸어 주시면 된다라는 것. 이 정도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대단히 중요한 유형을 했고요. 그래서 이걸 다시 한번 정리를 하고 마무리할까요? 가장 중요한 팁은 무엇이다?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는 루트 이다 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우리 좌표 구하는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단계 기준점이 무엇인지 확인해라. 기준이 되는 수가 무엇인지 확인해라. 두 번째, 방향을 확인해서 오른쪽 방향이면 플러스, 왼쪽 방향이면 마이너스. 세 번째는 수직선 위에 대응하는 수를 나타내되 기준이 되는 수, 기준점의 수를 갖다 쓰고 방향 쓰고 루트 일을 적어주시면 우리가 원하는 좌표를 구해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